예, 제가 컬링 전문가가 됐습니다.
마음에.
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그 왜 제가 팔 대 육으로 예측을 했는지를 말씀드릴게요.
네. 네. 예.
컬링은 십 엔드까지 되고 각각 선공과 후공 오 엔드씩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사실상 선공자가 일 점을 따는 건 쉬운 일이에요.
예.
그래서 이제 오 엔드까지 일 점은 기본적으로 딸 것이다. 그래서 오 대 오는 기본적으로 되는데 그 엔드 중에 분명히 실수를 하거나 누가 긴장을 해서 잘하거나 해서 우리 성공된 시점에서 두 점씩을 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건데 저는 이제 대한민국이 한 삼 엔드 정도에서 두 점씩을 더 딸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팔 점이고 일본도 강, 상당히 강팀입니다.
아, 예, 예, 예.
그래서 한 엔드 정도는 두 점을 따서 그리고 육 점이 되지 않을까.
예, 예. 어, 예, 예. 어.
그래서 팔 대 육 정도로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고요.
예. 예.
개인적으로 가장 명장면은 아무래도 단일팀의 첫 골인 것 같아요.
예. 아, 여자, 남북합기.
왜냐하면 남과 북 선수들이 상당히 많은 말과 이런 여러 구설수가 있었지만 그 결성이 돼서 남과 북이 서로 패스를 하면서 마지막에 넣은 사람은 희수 그리핀이라고 귀화된 선수예요.
예. 네. 네. 음.
그러니까 미국인이었죠. 그래서 이번에 저는 이방카의 방문도 그 남과 북이 지금 한 번 왔다 갔다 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 정상회담도 하겠다 그러고 그래서 마지막 골로 이방카가 골을 넣어줬으면 좋겠어요.
네. 저 진짜 어려운 거 아시죠?
어렵죠.
하키에서 저 한 골 넣는 거는요, 정말 어려워요.
맞습니다.
이제 문이 열린 거예요.
그리고 저희, 저희가 뭐 세계 랭킹 이십 위 밖에 있었지 않습니까?
세계를 향해서. 어, 예. 그리고 상당히 저 우리 김현성 부원장의 얘기가 설득력 있게 들려서 점수, 예상 점수 조정하실 분들은 미리 말씀해 주시고.